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각각에 맞는 솔루션으로 감동과 치유를 선사했던 오은영 박사가 출연한 프로그램들의 시청률 부진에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오은영 박사가 최근 오은영 리포트 결혼지옥 논란에 심경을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만 무려 여섯 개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전문 방송인을 뛰어넘는 다작 여왕에 등극한 오은영 박사는 정신건강의학과 의사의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솔루션은 엠씨들이 한데 모여 리액션만 하는 힐링캠프 수준의 상담 예능을 단숨에 물리쳤고 상담 오은영이라는 절대 공식을 구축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를 통해 보여줬던 기념비적 성과, 의사와 방송인의 삶을 겸하면서도 이렇다 할 구설수 하나 없는 깨끗하고 곧은 성품, 대장암 투병을 고백하는 등 인간적인 면모까지 오은영 박사의 발자취 전부가 대한민국 최초의 닥터테이너를 위한 도움닫기였다고 해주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도 꺾일 것 같지 않던 오은영의 위상이 주춤하기 시작한 지금이 어색하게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오은영 박사가 출연 중인 채널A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는 모두 이 퍼센트대 초반 시청률에 맴돌고 있습니다. 한때 사 퍼센트 초반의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던 두 프로그램이 삼 퍼센트대를 벗어난 건 물론 때로는 일 퍼센트대 시청률도 기록하며 부진한 성적에 갇혔습니다. 일부 회차의 십구 금 관람가를 내걸며 파격적인 부부 상담을 내세웠던 엠비씨 오은영 리포트 결혼지옥 파일럿도 최고 시청률은 칠 점 일 퍼센트였지만 종영은 사 점 영 퍼센트로 막을 내려야 했습니다. 야심차게 출발했던 케이비에스 투 오케이? 오케이. 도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와 컨셉이 비슷하다는 호평을 받으며 방송 일 개월 만에 종영하였습니다. 맛있는 코스 요리도 계속 먹으면 질리고 훌륭한 경치도 매일 보면 시들해지는 법입니다. 첫째는 오은영의 다작이 문제인 것으로 추측되어집니다. 오은영 박사의 상담이 아무리 진정성이 있고 감동적이라 하더라도 이 프로그램, 저 프로그램에서 시도 때도 없이 보다 보면 처음처럼 마음이 움직이긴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담에 콩트를 집어넣거나 개그를 버무리는 등의 억지 변주는 불가하니 출연 횟수를 조절해 시청자의 지루함을 덜어야 합니다. 애초에 의사인 오은영에게 방송인처럼 다채로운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다면 프로그램이 새로운 오은영을 창조했어야 합니다. 둘째는 오은영이 출연하는 프로그램들이 거기서 거기라는 것입니다. 세심하게 들여다보면 또 오은영 느낌을 벗어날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상담을 받는 사람, 상황, 형태. 단지 오은영을 섭외하는 데만 공을 들이는 게 제작진의 일은 아닐 터이니 오은영 프로그램이 아닌 시청자가 원하는 오은영 프로그램을 만들지 못한 것도 비인입니다. 그렇다 하면 고민 상담 예능이 쏟아지던 전성기는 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힐링 예능의 트렌드가 지고 있다는 현실적인 조건도 있습니다.
현재 예능가는 연애와 스포츠가 양분하고 있는 가운데 롱런 중인 관찰 예능 몇몇만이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은영의 문제가 아니라 상담 예능을 원하는 니즈 자체가 줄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상담 예능의 명맥을 오은영이 홀로 이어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오은영의 타작이 상담 예능의 신선도를 떨어뜨리는 데에 기여했을지도 모릅니다. 또 오은영 박사는 최근 논란이 된 엠비씨 오은영 리포트 결혼 지옥 상담과 관련해 대단히 송구하고 죄송한 마음이라고 사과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방송된 이 프로그램에서는 재혼한 남편을 아동학대로 신고한 아내의 사연이 나왔습니다. 당시 재혼한 남편이 딸 아이가 거부하는데도 신체 접촉을 한 장면이 그대로 방송돼 논란이 빚어졌습니다. 오 박사는 이날 언론에 배포한 공식 입장문에서 이 사안이 매우 중요한 문제이고 특히 아이의 복지나 안전 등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며 해당 방송분의 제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아 저의 의도와는 다르게 전달된 부분이 있어서 조심스럽게 몇 가지 말씀드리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 박사는 출연자의 남편이 아이에게 한 행동을 두고 당시 아이의 몸을 함부로 만지거나 아이의 의사에 반하는 문제 행동들을 하는 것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강하게 지적했다며 촬영 시간 동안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아동 학대 교육의 연장선으로 아이가 싫어하는 신체 접촉을 강압적으로 하지 말라는 내용을 여러 번 강조하면서 교육적 지적과 설명들을 많이 해줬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후 실제로 이 출연자 남편이 아이를 대하는 태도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기도 했다며 그러나 다섯 시간이 넘는 녹화 분량을 팔십 분에 맞춰 편집하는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이런 많은 내용들이 포함되지 못하여 제가 마치 아동 성추행을 방임하는 사람처럼 비춰진 것에 대해 대단히 참담한 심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이어 지금 가장 걱정되는 건 아이라며 아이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 박사는 그러면서 상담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을 비판을 의식한 듯 최근 다양한 채널을 통해 저의 의견을 제시해온 것은 세상에 계신 많은 부모님들이 가장 편리하게 찾아볼 수 있는 수단들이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이라며 하지만 이번 방송으로 여러가지 염려를 낳았기에 저 역시 매우 참담하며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 향후에는 제 의견이 보다 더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더욱더 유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엠비씨 결혼지옥의 제작진은 부부의 문제점 분석에만 집중한 나머지 시청자분들이 우려할 수 있는 장면이 방영되는 것을 세심히 살피지 못했다고 사과했고 해당 회차의 다시보기 서비스를 중지했습니다. 한편 천구백육십오 년 올해 오십칠 세인 오은영은 고려대학교 박사학위를 취득한 대한민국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자 정신의학자입니다. 대학 졸업 후 아동정신과 분야에서 활동하며 유년기에 자녀를 둔 부모들에게 인지도가 높았습니다. 이후 이천육 년 십일월 칠일에 방송된 교양 프로그램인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에 출연하였습니다.
전문가로서 문제가 있는 아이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는 모습에 대중들에게 신뢰를 주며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높아진 인지도를 유지하며 오은영 박사는 우리가 가져야 할 신념과 생활 방식에 대한 조언을 해주는 진정한 멘토로 자리 잡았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